가수 정미애가 3월 남자 가수 최고 인기투표에서 박지현의 점수를 칭찬했다. 정미애가 박지현에 대해 한 말, 팬들을 궁금하게 만든 것은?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구독과 댓글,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최근 MBN과의 인터뷰에서 유명 트로트 가수 정미애가 지난 3월 남자 가수 최고 인기투표 2위를 차지한 후배 박지현의 눈부신 성과에 큰 감동과 찬사를 보냈습니다. 박지현은 총 2239명의 투표자 중 5.6%에 해당하는 득표율을 기록해 팬덤 전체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한국 가요계에 그의 이름을 알렸다. 박지현의 성과에 대한 의견을 묻자 정미애는 이 젊은 남자 가수에 대한 감탄과 감탄을 서슴지 않았다. 정미애는 박지현의 성과는 그의 노력과 재능의 증거일 뿐만 아니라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고 말했다. 그는 관심을 끌고 긍정적인 팬 참여를 이끌어내는 일을 훌륭하게 해냈는데 이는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정미애는 박지현과 자신이 추구하는 트로트 음악의 다양성과 매력도 강조했다. 정미애는 트로트 음악은 과거의 일부일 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의 현재와 미래의 일부라고 말했다. 박지현은 자신의 연주 방식과 대중에게 다가가는 방식을 통해 이 음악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정미애는 박지현의 경력을 보며 그의 노고와 음악에 대한 헌신을 높게 평가했다. 이어 박지현은 뛰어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열정적이고 인내심이 강한 인물이다. 그의 성공은 재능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헌신과 지칠 줄 모르는 노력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박지현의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묻자 정미애는 매우 낙관적인 모습을 보이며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고 더 많은 성공을 이룰 것이라고 믿었다. 박지현은 장래가 촉망되는 스타이고 앞으로 한국 가요계의 아이콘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녀는 굳게 믿고 있다. 무엇보다 정미애 같은 선배의 응원과 칭찬은 박지현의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한국 가요계의 결속력과 동지애를 보여주기도 한다. 박지현의 미래에 대한 설렘은 박지현 자신만의 것이 아니라 팬 커뮤니티, 가요계 전반의 기대이기도 하다.